시작하죠. 안녕하세요, 쩝법사 이십일 세입니다. 이번에 다룰 것은 드레인 오라의 파티원 회복 방식입니다. 드레인 오라가 가진 효과, 캐릭터 최대 에이치피 이십 퍼센트를 초과시켜 회복시킬 수는 없다라고 적혀 있죠. 자, 이 부분이 이제 파티원한테는 어떻게 적용이 되나. 그래서 배틀메이지가 준 데미지는 드레인 오라 범위 안에 파티원의 에이치피도 함께 회복시킴, 이 옵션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파티원의 피가 이렇게 많이 깎여 있을 때 일단 파티원은 얼마나 체력이 회복되냐면, 자, 파티원의 체력 회복량 보시면은 어, 한 이십 퍼센트 딱 찬 게 보이죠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오라를 받고 있는 파티원이 공격을 했을 때 차는 피는 이십 퍼센트고요. 자, 그럼 제가 이제 쳤을 때 파티원 얼마나 회복시켜주는지 보자면, 네, 굉장히 많은 양이 한꺼번에 찼죠. 네, 요것으로 보아서 바로 제 체력의 네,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만큼 파티원이 피가 찼다고 보면 됩니다. 제 체력은, 어, 십일만이 보이고 있죠. 십일만 이 정도 양의 이십 퍼센트면은 이만이 넘어갈 거예요. 파티원의 체력은 이제 캡틴 직업이라서 사만 삼천, 약 사만 삼천입니다. 사만 삼천에 이십 퍼센트가 찼을 때는 뭐 대충 한 팔천 찼겠죠. 그리고 제가 때렸을 때 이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찼을 겁니다. 왜냐면 사만 삼천에 이만이 넘는 회복량은 거의 그 정도 될 테니까요. 순서를 좀 반대로 해봅시다. 파티원의 피가 이만큼 또 깎여 왔을 때 이번 제가 먼저 치면은 바로 이렇게 엄청난 양이 차오르죠. 그리고 이제 파티원이 찼을 때는 그보다는 훨씬 적은 양이 찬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즉 배메보다 피가 엄청 많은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은 대다수의 직업들을 대상으로는 배메가 회복시켜주는 양이 훨씬 더 많다고 보면 됩니다. 파티원은 이중으로 회복이 되는 방식인 거고요. 그래서 파티원이 본인이 쳤을 때, 파티원 본인이 치면은 그거는 그냥 이십 퍼센트만, 뭐 체력이 사만이면은 이제 팔천만큼 회복이 되는 거고, 그리고 이제 이 드레인 오라 버프를 받고 있는 상태에서 배메가 치는 거에 이제 회복을 받았을 때는 배메 체력의 이십 퍼센트만큼, 즉 배메 체력이 십만이라면은 이만만큼 회복이 되는 거죠. 그래서 파티원의 피가 적으면 적을수록 회복시켜줄 수 있는 양이 더 그 폭이 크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의외로 배메가 파티원의 체력 관리에 있어서 도움을 주는 것이 좀 있다고 보면 됩니다. 뭐 평상시에 드레인 오라를 켤 일은 많지 않기 때문에 이 효과는 유니온 오라 때만 받는다고 보면 되기는 해요. 어, 유니온 오라도 기능은 똑같이 작용을 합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.